안녕. 오랜만이야. 내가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네. 8월 첫째 주에 뵙고 오늘 며칠이지? 벌써 넷째 주네? 와, 정말 시간이 빠르다. 내가 오늘 이렇게 너를 들판에서 보자고 한 건 다 이유가 있어. 무슨 이유냐면 뭐냐면 내가 이번 여름 휴가 때 얼굴을 너무 새까맣게 태웠거든. 그래서 실내에 들어가면 형광빛에 비치는 내 검은 살들을 보여주게 되잖아. 근데 문제는 이쁘고 섹시하게 탄 게 아니라 약간 좀 지저분한 촌에 사는 여자처럼 뭔가 되게 시골스럽게 타버렸어. 그래서 더더욱 형광등 밑에 가기가 싫은 거 있지? <laughs> 정말 너무 신나게 물과 놀았어. 물과 한 몸이 되어 첨벙첨벙. 너무나도 뭐랄까 세상 신나게 놀았다고. 그래서 오늘은 내가 팅글 마사지를 좀 해볼까 해. 피부가 지금 많이 건조해지고 또 내가 햇빛에 많이 타서 조금 많이 좀 거칠어졌거든. 그래서 내가 준비한 오늘의 이 붓으로 하는 얼굴 혈액순환 마사지를 오늘 너에게 선사하려고 해. 어때? 너무 좋지? 좋아해야 돼. 아니, 넌 좋아하게 될 거야. 물론이지. 암, 그렇고 말고. 응. 어디 쪽이 많이 더 팅글거리고 싶어? 이쪽? 저쪽? 이렇게 좀 더 가까이 가서 살짝 살짝 얘기해 줄 거야.
난 이렇게 늘 팅글팅글 간질간질 거리게 해주는 사람이니까 아주 조금만 더, 아주 조금만 더 가보려고. 어때? 조금 더 팅글거리게 내가 마사지를 좀 해줄게. 얼굴부터 이렇게 쓸어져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갈 거야. 무슨 말인지 알지? 시원한 오늘 여름밤, 이제 가을이 곧 다가오려고 해. 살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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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랑. 들려? 저기 저 깊은 귀뚜라미 소리. 넌 밤에 누워서 무슨 생각을 많이 해? 난 여러 가지 생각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.
요즘엔 뭐랄까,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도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고, 또 아주 가끔은 먹고 싶은 거? 그런 거 생각할 때도 있고, 아주 가끔은 난 언제쯤 엄마가 될까 뭐 이런 것도 가끔 생각하면서 자기도 해. 근데 그거 알아? 쓸데기 없는 걱정은 하지 말라고 하잖아. 근데 가끔은 그런 쓸데기 없는 걱정들 때문에 내 마음이 위안이 될 때가 있어. 그런 거 있잖아. 내가 지금 일 걱정을 하면서도 또 그 걱정을 하면서도 걱정이 걱정을 낳지만 한편으로는 오늘 할 걱정을 다 해버렸기 때문에 내일 걱정이 약간 줄어든 느낌? 뭔지 알지? 난 그래. 넌 어떨지 모르겠지만 한 번씩은 그렇게 걱정 스트레스를 꼭 날려버린다고. 삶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도 나는 사람들이 그렇지. 너는 걱정을 사서 하는 스타일이다. 왜 그러냐. 그런 말 들어도 너무 상처받지 마. 다 너를 위해서 그런다고 생각해. 아주 좋은 소리라고 생각해. 그런 거 듣고 괜히 밥 먹고 체한 듯 얹히면서 속앓이 하고 있지 말고, 아, 내가 걱정이 많이 되는구나. 쟨 참 내 걱정 많이 하고 사네. 아이고 고마워라. 이렇게 받아버리면 돼. 나도 이번 여름 휴가 때 진짜 많이 스트레스를 풀어보려고 정말 휴가를 좋게 즐겁게 보내려고 정말 뿌듯하게 보냈거든. 스트레스는 또 쌓이고 또 풀고 또 쌓이고, 물론 그렇게 하지만 그래도 금방금방 풀어버리는 게 내 정신건강에 좋아.
스트레스가 진짜 만병의 근원이 되는 거 알고 있잖아. 근데 그게 진짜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? 그렇지 않아. 절대. 난 언제쯤 남들처럼 저렇게 살까? 그런 걱정도 많이 하지? TV나 SNS나 주변 사람들 보면 뭐 됐대더라, 뭐 한대더라, 뭐 샀대더라, 아, 저러고 산대더라, 그렇다더라, 그렇하더라. 근데 나는 그렇지 못하잖아. 지금의 난 그냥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나일 뿐인걸. 그래도 절대 용기와 희망을 버려서는 안 돼. 돈은 잃을 수 있어. 시간도 낭비할 수 있어. 하지만 네가 그 낭비한 시간과 잃은 돈만큼의 값어치 있는 경험은 절대 잃어버릴 수 없어. 무슨 말인지 알지? 그만큼 성숙한 단계를 남들보다 더 많은 레벨을 가졌다고 생각해. 그런 거 있잖아. 1부터 100까지의 레벨이 있으면 누구는 1부터 10까지밖에 없고 누구는 1부터 만까지 있는 거야. 각자의 레벨이 너무 많은 거지. 그 레벨이 많은 수만큼 뭐가 달라질까? 게임도 레벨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 스킬, 내 기술 높아지잖아. 그런 것처럼 나한테도 레벨이 많은 시련과 고통이 있는 만큼 나의 좋은 기술과 스킬을 갖췄다고 생각하면 돼. 그게 긍정적인 마인드의 시초지. 무슨 말인지 알아? 나도 처음부터 긍정적인 사람이 된 건 아니야. 근데 너가 맨날 힘들어하고 맨날 마음 쓰는 거 보면 옆에 있는 나도 많이 마음이 아파서, 마음이 아프면 우리 둘 다 많이 아프면 안 좋은 거잖아. 그치? 우리 조금만 더 힘내자. 우리 할 수 있어. 세상 사람 아무도 너 마음 몰라줄 때 적어도 나란 사람이 네 마음 다 알고 있는 거, 적어도 한 명은 네 편이라는 거, 그거 알아줬으면 좋겠어. 그리고 힘듦을 같이 공유할수록 그 힘듦은 반이 되잖아. 절대 창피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. 나도 처음에는 나의 고통과 아픔, 내가 가지고 있는 고민들이 굉장히 창피하고 또 많이 뭐랄까 말하고 싶지 않았지만 어느 순간 내가 내 마음을 내려놓고 해보니까 괜찮아졌어. 너도 나한테 앞으로 많은 걸 해줬으면 좋겠어. 많은 고민들을 같이 나누고. 어때? 오늘 이렇게 붓터칭으로 마사지 받으니까 조금 나아진 것 같아? 좋다. 잘했어.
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붓터칭으로 마사지 얼굴 샤방샤방하게 해줬어. 오늘도 내 생각하면서 굿잠 자고 또 숙면 취하길 바랄게요. 여러분, 오늘도 good night. 아리나 ASMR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 또 아리나를 잊지 마세요. 안녕. Bye. Good night.